네.
집안이, 응?
집안 자체도 그런 집안이다.
집안 자체가 원래 와서 그 풍수책이 엄청 많았대.
아, 집안에도.
그렇게 쌓아놓고 숨겨놨다가 와가지고 다시 공부를 하고 산에 들어가서 돌을 닦아서 눈이 열린 거지.
아, 아. 그래서 청와대를 우리도 옮겼는데, 네.
자, 그러면 황실 묘를 잘못 써서 나라가 크게 패망을 했는데 뭐 청와대로 옮겼는데 그럼 어떨까? 나도 그게 궁금한 거지.
음, 궁금해요.
궁금해 안 궁금해? 그 말 들으니까 청와대 그럼 마음대로 옮길 수 있겠어 없겠어?
없겠죠.
이 얘기만 알아도 청와대 마음대로 못 옮기겠지.
네.
못 옮긴다고.
쉽게 옮길 수 없을 것 같아요.
못 옮겨. 그 제정신이고서는 못 옮겨.
어.
어?
와, 저, 음, 오, 멋지네.
이게 청와대야. 지금 청와대거든 여기가.
한 번도 안 가봐가지고.
풍수 평가를 해봐. 풍수 평가.
분수 평가?
어.
어, 뭔가 편안하니 좋아 보이는데요.
뭐 <laughs> 하늘이 넓어서 <laughs> 하늘이 파래서.
하늘이 넓어서?
<laughs> 자, 이제
아니, 앞에 까만 지붕 있고 혼자 딱 파란색 있으니 뭔가가 멋져 보이는데.
그래 이제 풍수가 이제 이 풍수가 원래 이렇게 생겼어. 정확하게 명당자리에 해당하는 명당이라고 부르는 그런 자리지.
음,
이제 평가를 해봐 이거 보고.
평가를 보고,
이거 알려줬잖아. 답을 여기다 답을 줬으니까 이거 읽어봐서 평가를 해보라고.
네. 뭔가 아늑한 위치에 있어 보여요.
이것만 보고 아늑하다는 느낌이 다 판단을 하는구나.
네, 네.
대단한 실력인데.
그냥 아늑해 보이는데?
<laughs> 대단한데?
어, 몰랐는데. 저렇게 아늑한 위치인지 몰랐는데.
조용히 이제 한가하게 보이잖아.
예.
아, 이게 풍수상 이게 주산인가 봐. 북한산이 주산으로 보는.
아,
예. 그다음에 이게 인왕산, 이게 좌청룡 500호인가?
음,
남산이 안산인가 보지?
남산이 안산.
이렇게 좋은 자리란 말이야. 그리고 여기는 이제 누가 잡았다고? 여기를?
지창용 선생이.
지창룡이 여기 잡았까 그 사람이. 어?
산 밑에 있는 청와대는 경복궁의 후원, 왕의 사적 공간, 왕궁.
왕궁이란 말이지 지금. 얼마 왕궁이었지?
이었었군요.
윤석열 전까지는 왕궁.
이것을 계획 없이 그냥 옮겨버린 거죠.
아까 일본이 패망할 시에 황실 묘를 잘못 써가지고 전쟁에서 크게 패한다고 했는데 그 풍수관은 그 뭔 놈이야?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건 뭔 일이야.
<laughs> 그러면은 잘 봐봐. 우리나라 청와대 이렇게 지창용 박사가 선생님이 이렇게 딱 잡았단 말이야. 틀을. 야, 좋다고 잡은 거지.
네, 예, 예,
눈이 열려서 본 사람이 이제 잡은 거라고 쳐.
예,
이거들 갖다가 이렇게 좋은 자리를 얼마나 정상적인 못 옮겨.
예.
이렇게 좋은 자리가 없을 거야. 옮겨버렸어.
어. 그,
뭔 일이 벌어질까 이제.
뭔 일이 벌어지다니. 좋은데, 좋은 데를 유지해야지.
일본이 크게 패망을 했으니까 청와대 잘못 옮긴 거지.
예,
왜냐면 청와대 그 용산 자체가 풍수상 가장 안 좋은 자리라고, 안 좋은 자리다니까?
네. 어, 그러게.
터널이 지나가고, 아직 터널이 최흉지로 보는 거예요.
흉지라고. 터널이 지나가고,
터널이 밑에 있는 터를. 근데 그것도 그냥 터널이 아니라 지하철인데.
예,
GTX A 구간.
예.
어. 어떤 일이 벌어질까? 걱정되지 않아? 어?
동티난다는 말이 생각나네요. 황실묘를 잘못 써서 일본이 패망했다면,
음. 뭐 이제 우리나라 이거 이렇게 좋은 명당 자리를 아무, 걔들 무식한 것 같잖아. 굉장히 무식한 거 눈에 보이잖아.
네, 보여요.
안 보여? 굉장히 무식한 거 눈에 보이는데, 어, 그치, 안 해도 될 일을 왜 하지?
안 해도 될 걸 왜 하지? 이렇게 보여요.
그것도 어마어마한 돈을 들여갖고.
그러니까 돈을 빼도,
이렇게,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 일본에서 이렇게, 그때 당시에, 지창용, 아, 이 논리적 연관성은 없어.
음, 네, 음, 네,
아직까지는. 근데, 뭐 법적이나 과학적으로 뭐 이런 연관성은 없지만, 진짜 그런 게 있다면 우리는 그런 걸 가능성을 믿고 공부하는 거니까.
네,
자, 이제 일본이 패망했다면은, 뭔 일이 벌어질까?
예.
어?
동티, 동토, 티가 나는 거죠.
그래, 그 뭔 일이 벌어지는 일을 뭐라고 불렀어, 옛날에?
움직여서. 동티 난다.
그래, 동티난다고, 동토난다고 불렀단 말이야.
동토 난다.
어, 그지? 동티, 동타라고 불렀어.
음, 동티란 땅, 돌, 나무 따위를 잘못 건드려 지신을 화나게 하여 재앙을 받는 일 또는 그 재앙.
응? 그렇지.
그러니까
그러면은 괜히 가만히 있어도 아무 일이 없잖아.
예, 예, 잘 되고 있었죠.
청와대, 지금 청와대 엄청 좋은 자리야.
어,
근데 그걸 옮겨버렸어.
그러니까
그러면은 지금 아까 일본이 전쟁에서 크게 패망했던 그 원폭 투하를 해버리잖아.
예,
두 개를.
예.
아주 엄청난 그 방향이 틀어졌다고 원폭 투하를 한 그,
원폭 투하를 당했지요.
아, 그렇다면은 이건 뭐 큰 일이 나는 아니 그런 의문도 들지만 어쨌든 그렇다면은 이거는 더 큰 재앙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그런 걸까 정말? 음,
라는 의구심이 들지.
음,
이런 맥락에서 생각을 해보자면은.
예.
그래 안 그래?
그래요. 건드려서는 안 될 것을 공연히 건드려 갖고 스스로 화를 재초하는 건 자초하는 거잖아.
어. 그렇다면 이제 우리나라 나라에는 대형 큰 참사 일이 벌어진다고 그냥 생각은 해볼 수 있지.
예, 그렇죠.
생각을 해볼 수 있단 말이야.
큰 대형 사고가 난 게 아닌가 걱정스럽죠.
많은 생각을 해볼 수 있지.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 이게 이것 때문, 이게 이 때문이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그랬는데 이런 일까지 생기고 이거는 이것 때문에 그런 거다라고 보긴 어렵지만 아무튼 괜히 뭔가가 찜찜해요.
그지? 근데 이상하잖아. 뭐 이런 일이 벌어진 것도 그러고. 자,
그 좋은 청와대 터를 버리고 국방부를 쫓아내서 대흉지인 한남동으로 왕궁을 옮겼다.
그러니까 이게 옛날엔 이 한남동 자체가 옛날에도 그렇게 좋은 터가 아니야. 옛날에 어떻게 쓰였어요, 한남동이? 이쪽 일대가, 용산 일대가 어떤 식으로 쓰였어?
한남동이 용산이 군사기지였잖아요.
그래, 일본 놈들이 와가지고 뭐 쳐들어오면 거기다 군사를 이렇게 주둔했다 사라지고, 저기 왜군, 저기 뭐 미군도 거기 지금 용산구지 그 미군이잖아.
지금은 미군, 용산 미군기지도 있고.
미군이 있다가 막 완전히 오염시켜놓고 사라진 곳이고, 그런 곳이란 말이야, 여기가.
네. 배려놨죠.
완전히 안 좋단 말이야.
네.
사용된 것만 봐도 안 좋고, 거기다가 땅에 터널을 뚫어버렸잖아.
네. 터널도 뚫어.
인간의 과학기술이 풍수를 완전히 다 오염시킨 거거든. 오염했다기보다는 변형이 되거든. 근데 그걸 갖다가 이렇게 흉궁으로 옮겼어.
네.
아무 일이 없을까?
그러니까요.
아무 일 없어 있어.
아무 일이 없기는 뭔 일이 자꾸 터지는데.
어?
앞으로 더 큰 사고 사건이 일어나는 거 아닐까?
나는 이제 이게 더 걱정이야.
더 큰 사고가 뭐가 날까?
더 큰 사고. 아니, 그 황실 묘를 잘못 써서 원폭 2개 떨어뜨려 버렸는데.
네. 그러니까 폭탄 맞았는데.
북한이 좀 지랄하고 있잖아.
어머, 그러네?
나는 그게 처음부터 그게 가장 얘들이 국방부로 글로 들어간다고 숨어 들어갈 때 이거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옮긴다 하자마자 미사일이 날라오고.
나 그 생각이 엄청 들었거든. 나. 아니, 아니, 내 예측이 그냥 아니길 바래. 나는 아니길 바랐는데.
그냥 기후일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런 일이 불안하잖아. 우리가 집을 이사 갈 때도 잘못 옮기면 엄청 불안한데.
네. 그러죠.
어,
괜히 이웃하고 불화 생기고.
음.
반풍수가 집안 망친다더니 어설프게 하는 풍수 상식으로 집터 잡고 산소를 쓰고 하다간 큰 코 다칠 수 있다는 옛 어르신들의 가르침이 생각나네요.
그치. 이게 이제 풍수를 어설프게 책 쪼가리, 이런 걸로 공부한 사람들이 많아.
네.
특히 뭐 교수 달고 있는 사람 요즘에. 그런 사람 많아.
그러니까 누구처럼 위조 논문
그리고 우리나라에는 이거를 제대로 지금 보는 사람이 거의 없다고 보면 돼.
있으면 나 쫓아가서 배우겠네.
그리고 그렇지. 내가 항상 옛날에 그랬거든. 누나 봐라. 모르면 내가 돈 얼마 건다. 뭐 이런 얘기 <laughs> 많이 했었거든.
아, 그랬군.
어.
지금 사람 중에는 지창룡 같은 사람이 있을까?
이게 있을까? 아까 그 사람, 그런 사람이 있을까?
그러니까요.
무속인 중에 이제 일부 그런 사람이 있다고 하는데, 우리가 단기간에는 이게 알 수가 있어, 약간은.
예.
그러나 뭐 한 2, 3년, 뭐 5년까지 흘러가면 그건 몰라. 알 수가 없는 거지.
예전에 없는 풍수에 영향을 주는 것들.
이걸 볼 수 없는 이유가 뭐냐면은
예, 예전과 달리 지금은
예전에는 이 땅하고 물만 있었을 때, 나무만 있었을 때 그런 조선시대하고 지금은 과학기술이 발달돼서 곧
고층 건물, 아파트, 철도, 기차, 터널, 고속도로 등의 큰 길, 전기시설, 통신시설 이게 다 흐트러져 있죠.
이게 풍수에서 핵심이 뭐냐면은 미세지작이야, 미세지작이.
미세 지작이.
우리 지구가 우주에서의 명당자리야.
예.
왜냐? 반알람대를 형성하잖아. 태양풍이 오면은 태양풍을 막는 게 그 지자기가 탁 둘러싸가지고 태양에서 오는 에너지를 싹 막는 거거든.
아, 예. 예. 음, 풍수도,
풍수가 똑같은 거야. 어, 그 주산으로 그 미세 지자기가 이제 이렇게 싹 몰려요.
예.
몰리면서 안산이나 옆에 좌청룡 500호 쪽으로 싹 둘러싼단 말이야.
아, 자기가 돈다고?
돌아, 이게 돌아. 지자기가 돌아.
음,
그러면 돌면은 외부에서 이제 여러 가지가 막아지지.
예. 아하,
근데 그걸 막는 걸 방해하는 게 이런 거 고층 건물, 아파트, 철도, 기차, 터널, 고속도로, 뭐 특히 전자파 일어나는 거. 미세 지자기니까 전자파라든지 통신시설이 오면 싹 깨진단 말이야.
아, 예. 아, 그러네.
아까 그거 봐봐. 청와대 자리 없어.
예.
청와대는 없지, 그게.
어.
왜 없겠어? <laughs> 조선시대부터 아예 아무것도 못 들어서게 막아버렸잖아.
아, 방해를 못 받게.
엄청 좋은 자리지. 엄청 좋은 자리를 발로 탁 차고 나왔으니.
완전 청정지역이네. 청와대 청정지역이네.
그치, 완전 경복궁하고 그게 완전 청정 지역이지.
인간의 첨단 과학기술로 만들어진
것들이 이제 지금 풍수를 완전 변형해서 이제 보는 거죠.
것들이,
이런 거를 이제 제대로 보려면은 더욱 첨단적인 과학 기술로 봐야 돼.
예.
독일이나 그 독일이 굉장히 발달됐어.
아, 아, 그래요.
풍수지리. 직접 찍어서 봐. 러시아 같은 경우 직접 그 어떤 직이라 도는 거라든지 올라오는 거라든지 그걸 찍는 사진기가 있대.
직접 찍어서 뭘 찍어요? 아, 아, 그걸 아예 보고?
보고 잡는데.
오, 대단하다.
그- 그런 걸 이제 그런 걸 해야지 연구를 해야지. 그러니까 이런 게 되겠어?
아,
지금 이런 애들 다 반풍수란 말이야.
그러면 풍수도 엄청 과학적인 것을 볼 줄 알아야 되는 거네요?
얘들 그럼 과학기술을 도입하는 거지. 그렇지.
반풍수가 집안 망친다! 못난 것이 도리어 잘난 체 하다가 명산을 모르고 묘를 폐한다.
그러니까 <laughs> 아까 일본 방향 잘못 잡아가지고 일본 전쟁에서 패망한 거.
아, 오, 놀랍네요.
우리나라의 그 좋은 청와대 터를 갖다가 이상하게 그런 어떤 반풍수 같은 놈 하나 말을 듣고는 어?
아, 네. 아,
팍 차고 나와버린 거지. 어마어마한 일이 지금 나는 지금 그래서 걱정이 더 커.
어마어마한 거네, 이거. 그러네. 나도 걱정되네.
이거 미친놈 아니야 이거? 아, 이 사람하고 약간 닮은 사람이 막 처음에 옛날에 동영상 떴을 때 막 머리카락을 손가락으로 막 무슨 기집애도 아니고 막 정신병자 같이 눈동자 봐봐.
그러니까. 머리카락을 매 만져?
아, 내가 그냥 때려주고 싶더라고. 어?
머리를 만진 건 여자도 뭔가 긴장될 때 하는 건데.
반풍수도 아니고 이거는 참 정신 나간 사람 같이 보이더라 이거지. 아, 나 걱정인데 큰일이네.
아, 참, 걱정스럽네.
정리. 일본 황실묘를 잘 못 써서 패망한 일본.
참 논리적으로는 이해하기는 힘들지만 이렇게 얘기를 했던 사람이 있으니까 없었으면 몰라.
예. 예, 그렇죠.
이때 그것도 없으면 모를까 그걸 경험했던 사람이 그렇게 하고 지창영 박사가 그걸 경험을 했고.
음, 예. 왕궁을 청와대에서 GTX가 밑으로 지나가는 터널 위에 최악의 대흉지 용산 한남동으로 집무실을 옮긴 윤석열.
자, 좋은 곳으로 옮기면 모를까 이렇게 이상한 곳으로 대책도 없이 계획도 없이 옮긴 사람, 응?
음,
윤석열.
예, 그렇죠.
어? 이렇게 어떻게 될까? 나는 그게 참 더 걱정인데.
예. 반풍수 집안 망친다.
이게 반풍수가 집안을 망쳤는데 이게 반풍수를 나라에다 데렸으니까 지금 나라가 지금 완전히 개판 돼버린 거 아닐까.
나라가 아주 그냥 혼란스럽네.
나 지금 이게 걱정인데.
혼란스러워. 아, 진짜 주인이 아니라 우리나라가 걱정이다.
어? 우리나라가 진짜 걱정된다. 나 이게 이 사태가 뭐 좋은 쪽으로 다시 원상복구해서 뭐 잘 잡아갔으면 좋겠는데.
걱정돼요, 진짜. 그러니까 더 좋게 자리 잡기 위한 뭐 과정이라는
아, 그럴 수도 있어. 청와대로 다시 들어가서 청와대로 싹 재정비해가지고 더 좋게 만들 뭐 그런 거 아닐까.
예. 음,
좀 윤석열이 이제 언제 나갈 것인가는 내가 다음에 한번 또 얘기를 할게.
예, 다음에.
아, 하여튼 걱정되네.
아휴,
좀 이 얘기 들으니까 좀 이상하지 않아? 좀 이상, 많이 좀 그러지, 걱정되지?
네, 네, 예, 느낌으로 풍수가 하는 게 아니라 과학적인 지식.
여기.